안녕하세요. 스타워즈 덕후 스카이워커입니다. 이번에도 새로운 스타워즈 소식들이 몰려오는 바람에 클론전쟁 이야기는 뒷전이 되어버렸네요. 정말 미안. 그럼 지금 바로 아, 잠만 잠만 이 작품들에 대한 스포일러가 있습니다. 유의해주세요. 그럼 지금 바로 자세한 내용을 알아봅시다. 스타워즈 오리지널 삼 부작 다스베이더 역을 맡은 배우 데이비드 프라우즈. 데이비드 프라우즈는 보디빌더로 생활하다 신장이 백구십팔 센티미터란 큰 키로 다스베이더 역으로 발탁되었습니다. 비록 다스베이더의 목소리를 맡은 제임스 얼 존스에게 가려지긴 했지만 그의 독보적인 비주얼은 스타워즈를 더욱더 빛나게 했습니다. 안타깝게도 그는 향년 팔십오 세의 나이로 십일월 이십팔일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스타워즈의 아버지 조지 루카스는 데이비드 프라우스와 함께했던 따뜻한 추억을 전했습니다. 데이비드는 다스베이더에게 필요한 신체적인 모습을 가져다 주었어요. 그는 베이더의 강렬함과 위엄에 걸맞은 신장과 동작으로 베이더를 스크린 밖으로 튀어나오게 했죠. 데이비드는 무엇이든 하려 했고 역사적이고 비극적인 인물의 성공에 기여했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리지널 삼 부작에서 보바펫 역을 맡은 배우 제레미 불럭. 그는 보바펫을 연기하며 그의 존재 하나만으로 만달로리안이란 역사를 만들어내는 업적을 세웠습니다. 그가 있었기에 우리는 이 드라마를 볼 수 있었던 것이죠. 안타깝게도 그는 향년 칠십오 세의 나이로 십이월 십칠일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에 대해 마크 해밀을 비롯한 수많은 유명 인사들이 추모의 글을 남겼습니다. 포스가 그대들과 함께하길 언제나. 두 번째 소식은 조지 루카스가 스타워즈를 판 진짜 이유입니다. 이천십이 년 조지는 루카스필름과 스타워즈를 디즈니에 팔았죠. 이때 당시 많은 사람들은 이에 대한 여러가지 추측을 했습니다. 루카스는 스타워즈에 대한 흥미가 떨어진 것이다 를 시작으로 여기서 더하는 건 의미가 없어서 육 편에서 마무리한 것뿐이다. 루카스가 돈에 눈이 멀어 디즈니에게 판 것이다 와 같은 말들이 나돌았죠. 하지만 루카스는 작가 폴 덩컨과의 인터뷰에서 그가 스타워즈를 판 진짜 이유를 밝혔습니다. 예, 당시 저는 다음 삼 부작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배우들과 이야기를 나누었고 제작 준비를 하고 있었죠. 그리고 제 딸도 태어났습니다. 삼 부작을 만드는 데는 십 년이 걸립니다. 이천십이 년에는 제가 육십구 세의 나이였죠. 그런데 내가 평생 이 일을 계속해야 하는 것일까? 이 일을 다시 하고 싶나? 라는 의문이 생기더라고요. 마침내 저는 차라리 제 딸을 기르면서 인생을 즐기기로 했습니다.
스타워즈를 포기하는 것은 매우 고통스러웠어요. 하지만 그건 옳은 일이었어요. 라는 말을 전했습니다. 즉, 조지 루카스는 갓 태어난 딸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자 스타워즈 시퀄 제작을 디즈니에 맡긴 것이죠. 팬들 입장에선 루카스만의 시퀄을 못 봐서 정말 아쉽지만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기로 한 그의 선택에 존경을 표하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조지 루카스가 만약 스타워즈를 팔지 않고 시퀄 삼 부작을 만들었다면? 루카스는 자신의 시퀄 시리즈에 대한 중요한 플롯들을 알렸는데요. 시퀄 삼 부작의 메인 빌런은 스노크도 아니고 팰퍼틴도 아닌 다스몰입니다. 여러분이 알고 계신 대로 다스몰은 반군 시리즈 시즌 쓰리에서 사망했죠. 여기서 시즌 쓰리는 이천십육 년에 방영했습니다. 하지만 루카스가 말한 다스몰의 귀환은 최소 이천십이 년 전에 나온 아이디어라 클론 전쟁은 있었지만 반군 시리즈는 없었다는 걸 참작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시 이야기로 돌아와서 다스몰은 제국이 몰락한 시점, 혼란한 은하계에 다시 등장해 사망한 시디어스에 이어 제국의 지도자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는 제자를 거두는데 그 제자가 바로 다스 탈론입니다. 오우야. 참고로 다스 탈론은 현재 레전드 설정의 시스 군주인데요. 스타워즈 레거시 코믹스에 등장해 오리지널로부터 한 백삼십 년 뒤 시점에 활동한 인물입니다. 아무튼 몰과 탈론은 새로운 위협으로 떠올라 진정한 악당의 모습을 보여준다고 하네요. 시퀄 삼 부작의 주인공은 고 캐리 피셔 분께서 맡은 레아 오르가나입니다. 그리고 루크 스카이워커와 함께 신세대 제다이가 등장할 예정이었습니다. 제다이 오더의 재건축은 반군 활동이나 전쟁을 하는 것보다 어려운 일이었다고 하네요. 레아 오르가나는 공화국을 다시 세우고 결국 최고 수상이 된다고 합니다. 더불어서 그녀는 선택받은 자로 끝난다고 하네요. 음? 아마 아나킨에 이은 새로운 선택받은 자란 뜻인가? 아니면 비유적으로 표현한 건가? 뭐, 예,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이러한 루카스의 시퀄 이야기로 팬들은 흥분 상태입니다. 정말 안타까운 건 이 흥미로운 이야기를 스크린으로 볼 수 없다는 건데요. 이딴 걸 시퀄이라고. 물론 위 플롯들만 봐서는 이게 과연 좋은 작품이냐 라는 질문에는 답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래도 확실한 건 팰퍼틴의 부활보다는 좋다는 겁니다. 진짜로. 네 번째 소식은 잭스나이더 감독이 스타워즈를 맡는다면 입니다. 영화 삼백과 배대슈, 그리고 최근엔 저스티스 리그로 유명한 잭스나이더 감독이 더 필름 정키 유튜브와의 인터뷰를 통해 자신이 만약 스타워즈를 감독하게 됐을 때의 의견을 밝혔는데요.
옛날로 거슬러 올라가자면 저는 스타워즈의 열렬한 팬이었습니다. 제가 열한 살에 영화를 만들기 시작한 것도 스타워즈 때문이었죠. 확실히 그게 저에게 큰 영향을 주었고 더불어서 조셉 캠벨의 스타일과 스토리텔링은 저를 신화적 길로 이끌었습니다. 그래요. 저는 스타워즈에 흥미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은 뭐라 쓸만한 이야기가 없는 것 같아요. 내가 스타워즈 세계에 어떻게 적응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마치 난, 난 이게 도대체 뭔지 모르겠어요. 내가 좋아하는 거지만 저는 잘... 아마 스타워즈가 변한 걸 수도 있어요. 그래도 저는 아직도 스타워즈를 사랑하고 제 집엔 광선검도 있어요. 라는 말을 했습니다. 즉, 잭스나이더 감독은 스타워즈를 사랑하지만 자신이 스타워즈 세계와 맞지 않다로 볼 수 있겠네요. 확실히 가족 친화적인 디즈니 스타워즈가 R등급 성격의 잭스나이더 감독과 맞지 않을 수도 있겠죠. 참고로 스나이더 감독의 저스티스리그 감독판은 배트맨의 욕설과 스테판 울프의 학살 장면 등으로 R등급이 될 것 같다고 하죠. 기대가 됩니다. 다섯 번째 소식은 스타워즈 시퀄 삼 부작의 주연 레이의 미래인데요. 레이 역을 맡은 배우 데이지 리들리는 아이지엔과의 인터뷰를 통해 자신의 미래에 대해 입을 열었습니다. 제 생각엔 에피소드 구에 어우 죄송합니다. 이것까진 못하겠네요. 데이지 리들리는 라오스가 레이에게 있어 완벽한 엔딩이라고 말하며 진짜로? 드라마 만달로리안과 같은 새로운 방향의 스타워즈를 즐기고 있다고 합니다. 즉, 레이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고 시퀄이 아닌 만달로리안과 같은 새로운 스타워즈가 나와야 한다. 그리고 데이지 리들리는 현재 만달로리안을 즐기고 있다 정도로 볼 수 있겠네요. 솔직히 만달로리안이면 뭐 인정하죠. 참고로 데이지 리들리는 이천십구 년에 버즈피드와의 인터뷰에서 차기 스타워즈 삼 부작에 등장하지 않는다고 밝혔죠. 그리고 또 최근에 데이지는 스타워즈가 아닌 여러 영화들을 통해 커리어를 쌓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데이지 리들리 화이팅입니다. 시퀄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 아이엘엠 사이트에서 공개된 라오스의 컨셉 아트 좀 잠시 확인할게요. 음. 어? 어? 네, 그렇습니다. 해당 컨셉 아트에서 레전드 설정에 다스 레반과 다스 말락, 그리고 다스 니힐러스를 비롯한 여러 고대 시스 군주들이 보이죠. 이를 통해 레전드 설정의 구공화국을 캐넌으로 편입하려는 시도가 엿보이는데요. 안타깝게도 고대 시스 컨셉 아트는 그냥 설정화로만 남은 것 같네요. 참고로 스타워즈의 과거 이야기는 현재 제작 중이죠. 바로 스타워즈 하이리퍼블릭으로 프리퀄로부터 이백 년 전 이야기를 소설과 코믹스로 다룰 예정입니다. 그리고 백 년 전 이야기도 실사 드라마를 통해서 나올 테니 뭐 얘네를 머지않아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일곱 번째 소식은 축하해야 할 소식입니다. 바로 드라마 만달로리안이 가장 인기 있는 엔터테인먼트 프랜차이즈 중 무려 일 등을 했습니다. 와! 해당 설문조사는 내셔널 리서치 그룹이 미국에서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진행했고요. 삼십오만 명이 넘는 사람들은 칠백 개가 넘는 프랜차이즈 중 어떤 것이 소비자들에게 최고냐 라는 조사에서 만달로리안이 최종적으로 일 등을 했다고 하네요. 이 위는 마블의 어벤져스고 삼 위는 넷플릭스의 기묘한 이야기입니다. 참고로 디즈니가 해당 설문조사에서 칠십 퍼센트나 차지하고 있다고 해요. 와, 괴물이네 괴물. 뭐 아무튼 만달로리안 정말 축하합니다. This is the way.
This is the way. This is the way.
지난 십일월 이십칠일에 챕터 십삼 더 제다이가 방영했었죠. 그리고 해당 에피소드에서 배우 로사리오 도슨이 아소카 타노 역을 맡았었습니다. 그런데 제 유튜브 댓글을 봐도 그렇고 해외 반응을 봐도 아소카 타노의 실사판에 대한 아쉽다는 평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제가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바로 아소카 타노의 분장 때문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레쿠가 문제였는데요. 레쿠는 아소카의 종족인 토르구타족의 거대한 뿔로부터 아래로 이어진 촉수를 뜻합니다. 아무튼 이 레쿠가 앞서 나온 젊은 아소카의 레쿠보다 짧은데요. 말이 안 되죠. 만도투에서 아소카의 나이는 사십육 세인데 클론전쟁 시즌 세븐에서는 열여덟 살, 방군 시리즈에서는 대략 삼십육 세 정도니까 젊었을 시기에 얘네보다 레쿠가 짧다는 것입니다. 방금과 같은 평가 때문인지 루카스필름의 캐릭터 컨셉 디자이너인 브라이언 마타스는 트위터를 통해 해명했습니다. 그녀의 레쿠가 짧은 이유는 바로 아소카 역을 맡은 로사리오 도슨의 액션 때문인데요. 작중에서 아소카는 텀블링을 비롯한 화려한 광선검 전투를 통해 고난도 액션을 선보였죠. 그래서 제작 과정에서 어쩔 수 없이 아소카의 레쿠를 짧게 한 것 같습니다. 다행히도 브라이언은 아소카의 레쿠가 후속 작품에서 더 길어지고 발전된 모습으로 팬들에게 나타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아소카의 더욱 발전된 모습을 기약한 가운데 챕터 십삼에서 아소카는 모건 엘스베스에게 스론 대제독의 위치를 물어보죠. 이를 통해 스론의 생존을 확인할 수 있었고 더불어서 에즈라의 생존까지 추측해 볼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에즈라는 방군 시리즈의 피날레에서 스론 대제독과 함께 은하계 저편으로 사라져버리죠.
그리고 이들을 찾으러 아소카와 사빈은 여정을 떠납니다. 그래서 이번 아소카 단독 시리즈에서 에즈라와 스론의 실사화가 일어나지 않겠냐 라는 의견이 보이는데요. 방군 시리즈에서 에즈라 역을 맡은 테일러 그레이는 The Resistance Broadcast와의 인터뷰에서 자신이 실사화로 나올지는 아직 확실하지 않다며 루카스필름으로부터 아무런 소식이 없음을 알렸습니다. 한편 배우 라울 콜리가 나이가 든 에즈라 역을 맡는다는 루머가 떠돌고 있는데요. 이런 팬들의 의혹에 라울은 트위터에 이렇게 답했습니다. 라울이 남긴 말은 반지의 제왕, 두 개의 탑에서 간달프가 한 명대사 중 하나죠. 이 말을 한 라울의 속뜻은 알 수 없지만 에즈라 역을 맡는다는 뉘앙스 같네요. 물론 이 반응이 꼭 라울의 캐스팅 확정을 의미하진 않죠. 내년이 되어서야 뭔가 추가적인 정보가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에즈라가 나올 것 같은 아소카 시리즈는 내년 십이월에 방영 예정입니다. 지난 십이월 십팔일에 챕터 십육으로 만달로리안 시즌투가 종료되었죠. 개인적으로 정말 눈물 나는 엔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바로 챕터 십육의 쿠키 영상으로 보바펫의 미니 시리즈 방영이 확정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찾아올 The Book of Boba Fett이죠. 뭐 굳이 번역하자면 보바펫의 책? 아니면 뭐 보바펫의 규칙 정도가 되겠네요. 아무튼 쿠키 영상에서 보바와 페넥은 타투인에 있는 자바의 성으로 돌아와 왕좌를 차지하면서 그의 시리즈를 예고했습니다. 즉, 보바펫이 타투인의 지배자로 거듭한 것이죠. 아마 이 시리즈에서 코브 반스가 재등장해 보바와 대립하지 않을까 싶네요. 뭐 자세한 내용은 내년 십이월에 확인해 봐야겠죠. 이번 뉴스는 스타워즈 하이리퍼블릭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최근 들어 하이리퍼블릭에 대한 소식들이 엄청 나오고 있죠. 예, 정작 여기서 관심을 주는 사람은 저밖에 없는 것. 먼저 하이리퍼블릭에는 어떤 작품이 있는지 알아볼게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오일에 출판될 찰스 사울의 소설 스타워즈 하이리퍼블릭 제다이의 빛, 같은 해 일월 오일에 출판될 저스티나 아일랜드의 소설 스타워즈 하이리퍼블릭 용기의 시험, 일월 오일에 출판될 케빈 스콧의 소설 스타워즈 하이리퍼블릭 위대한 제다이 구조대, 일월 육일에 출판될 케빈 스콧의 코믹스 스타워즈 하이리퍼블릭, 이월 이일에 출판될 클라우디아 그레이의 소설 스타워즈 하이리퍼블릭 어둠 속으로, 이월 이십일일에 출판될 다니엘 조세 올더의 코믹스 스타워즈 하이리퍼블릭 어드벤처, 그리고 신간으로 이천이십일 년 칠월 육일에 출판될 케빈 스콧의 소설 스타워즈 하이리퍼블릭 떠오르는 폭풍이 있습니다. 아직 국내 정발은 미정입니다. 혹여나 국내 정발이 된다면 가이드 리뷰도 생각해볼게요.
제가 첫 번째 뉴스에서 하이리퍼블릭의 제다이 마스터 그리고 제다이 기사를 소개해드렸죠. 그리고 이번엔 제다이 파다완이 공개되었습니다. 전설적인 제다이 마스터 로덴 그레이트 스톰의 제자 벨 제티파. 벨 제티파는 전설이라 일컫는 스승으로부터 잘 버티길 바랍니다. 그리고 은하 외곽의 깊숙한 곳에 있는 엘프로나 행성에서 수련을 받는다고 하네요. 척박한 행성에서 벨은 그의 스승과 함께 평화를 유지하고 빛을 퍼뜨리고자 합니다. 제다이 마스터 니브 아색의 제자 우키족인 브루이아가, 이렇게 발음하는 거 맞나? 브루이아가는 양손 광선검에 능숙하지만 타인의 감정을 읽는 그의 천부적인 능력이 제다이 오더의 다른 멤버들로부터 그를 떨어뜨리게 만든다고 합니다. 그의 스승인 니브는 그를 위해 우키 언어인 샤이리욱을 배우면서 그에게 포스의 길을 가르쳐줍니다. 정말 대단한 스승이네요. 제다이 오더를 무척이나 사랑하며 열정적인 소녀 롤라 탈리솔라. 그녀는 제다이 기사가 되는 것을 고되게 기다리고 있으며 역사상 최고의 제다이가 되고자 합니다. 그에 걸맞게 그녀는 광선검으로 반 일 등을 하면서 놀라운 존재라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다른 파다완들과는 달리 코러산트에서 많은 시간을 보낸 리스 실라스. 리스는 그의 스승 조라 말리가 평의의 원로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특혜를 좀 받다고 해요. 그래서 그가 코러산트와 고위급 외교 회담에 더 많은 시간을 할애했다고 합니다. 예, 아주 흥미로운 파다완들입니다. 스타워즈 하이리퍼블릭은 내년 일월부터 출판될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스타워즈 뉴스 오 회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이번 뉴스에선 하이리퍼블릭 소식이 좀 길었네요. 어차피 아무도 안 볼 것 같은 몇몇 분들께서 만달로리안 시즌 투에 대한 영상을 만들어 달라고 하시는데 뭐 아직 다룰 생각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다들 아시다시피 디즈니 플러스가 아직 국내 오픈을 안 했기 때문에 만도투를 안 보신 분들이 많죠. 그래서 지금 해봤자 별로 의미가 없을 거라 생각해서 나중에 디즈니 플러스가 국내 오픈을 하면 뭐 그때 가서 떡밥 정리나 비하인드 같은 것을 다루겠습니다. 뭐 그래도 만달로리안 역사에 대한 영상은 만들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에 클론전쟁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이상 스카이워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